하나님이 인간을 지을 때 흙으로서는 육체를 지었고 다른 짐승과 마찬가지로 모든 짐승도 흙으로 지었어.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흙으로 지었을 때 그 육체는 어, 석고상 같은 그런 그 조각이 아니고 살아있는 육체를 지으신 거야. 그래서 어, 빨갱이들이 그 사람 중심, 사람 중심, 그 사람은 영이 없는 육체적인 인간을 말한다. 짐승과 똑같은 차원이야. 그래서 그 살아있는 육체에다가 하나님은 무엇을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 생기는 영적인 생기를 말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의 영기를, 영의 생명을 콧구멍에다가 훅 그렇게 불어넣은 거야. 그래서 사람의 생명이 된지라 그렇게 돼요. 그래서 어, 영은 신을 말하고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하나님과 똑같다. 모양이 똑같다. 하나님이 그렇게 모양 똑같이 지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어, 하나님이 저렇게 생겼구나 그렇게 믿어라 이거야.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를 자꾸 멀리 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생각은 마귀가 그렇게 만드는 것이다. 하나님을 왜 두려워하나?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성경은 뭐 분명히 말했고 하나님은 아버지 중에 아버지다. 응? 아버지가 뭐 나를 창조하는 건 아니잖아. 그냥 씨앗을 심는 것 뿐이고 하나님은 그 씨앗까지 무에서 유를 창조한 분이기 때문에 아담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주 밀착된 관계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 지금 마귀 때문에 그냥 상통 다 깨져버렸어요. 에, 그러나 어쨌든 원칙적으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다. 하나님과 똑같이 지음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불러라. 하나님 사랑이라고 그러는데, 그런데 인간이 그 영이 그 <laughs> 선악과 때문에 죽게 되는데 그 송장을 제거하라 이거야. 선악과를 제거하라 이거야. 하나님의 뜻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어. 선악과 따먹으면 안 돼. 에? 하나님의 뜻이 변하는 줄 알아. 그래서 선악과를 완전히 내 포기하라 그러는데 포기하고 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라. 그것이 하나님 뜻이요.